저는 포천에서 지역 강사로 이십오 년째 활동하고 있으며 현초공의 대표 최영경입니다.
저는 드림공장이라는 스트리트 댄스의 단체에서 대표를 맡고 있는 황은정입니다. 여기에 있는 단체들은 하나하나의 개개인의 사업 공간이에요. 이 개인 사업 공간에 선생님들이 모여서 물듦이라는 공동체를 만들고 그 공동체의 일원으로서 저희가 협업을 해서 지금 포천의 보물상자를 만들어낸 것입니다.
여기서 지금 활동하고 있는 그 공방들의 선수, 선생님들은 모두 다 학교 수업을 나가시는 분들이세요. 수업을 나가시다 보니까 그 지역의 학생들을 자주 이렇게 접하게 되죠. 그러면서 저희가 채워줄 수 없는 그런 부분을 이제 안타깝게 여겼던 거죠. 예를 들어서 그 지역 교과가 있는데 이걸 아이들이 좀 힘들어해요. 재미없어하고. 그리고 또 중요한 거는 내 지역을 아이들이 다 가보질 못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기에 아, 재밌는 교구가 있으면 좋겠다. 그리고 또 여기 드림공장 대표님 같은 경우도 계속 학생들을 접하는 그런 분이다 보니까 이제 같이 공감을 한 거죠. 우리가 아, 이런 게 너무 안타깝구나. 그래서 이런 프로젝트가 하나 있으면 이 교과를 재밌게 배울 수 있어 있고 또 그것뿐만 아니라 더 나아가서 우리 고장을 아이들이 알 수 있는 그런 재밌는 교구가 있으면 좋겠다라고 이제 생각하고 있을 때 어, 여기 문화재단에 공모사업이 있는 걸 알고 저희가 신청을 하게 된 거죠. 네. 포천을 전체적으로 딱 펼쳐보면 알 수 있게끔 우선 포천의 상징물, 그다음에 포천의 지질, 또 포천의 관광, 특산물, 축제, 그리고 뭐 문화재 이런 게 한눈에 딱 펼쳐보면 알 수 있게끔 그렇게 저희가 이제 구성을 해서 만든 그런 교재죠. 우선은 어, 책이에요. 사실 이게요. 어, 우리가 생각하지 못했던 완전히 다른 책이잖아요. 형태가 큐브, 그냥 네모난 상자 모양이다 보니까 처음에 딱 가져가면 선생님 책 안 만들어요? 어, 이상한데요? 근데 이제 펼쳐주면 아이들의 반응이 어떨까요? 다 와! 그냥 교과로만 보던 책을 이런 입체적인 놀이 같은 이렇게 배우다 보니까 아이들이 상당히 반응은 좋죠. 재밌어하고 상당히 집중력도 높고 결과물에 대한 그 반응도 상당히 높고 그러니까 반응은 상당히 좋아요. 지금 현재까지는. 저희 물든 공동체에서는 동화책도 만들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학교에서 필요로 하는 수업에 필요로 하는 키트도 원하시는 프로그램대로 저희가 제작해서 공급도 하고 있고 지역과 함께 할 수 있는 모든 행사는 음, 다 하고 있는 것 같아요. 현재까지는요.
드림공장은 청소년 아이들이 마음껏 뛰어놀 수 있는 공간이에요. 뭐 본인들이 좋아하는 춤을 표현을 하고, 춤 중에 스트리트 장르는 댄스가 내기로 여러 장르가 많잖아요. 그 장르들을 거의 다 배울 수 있는 공간이라고 소개해드리고 싶습니다. 저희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프로젝트 형식으로 아이들이 나와가지고 이제 어 본인들이 이제 조그마한 이렇게 영상을 찍을 수 있게 그런 교육도 하고 있고요. 그 교육으로 인해서 본인들이 편집도 하고 음향도 입힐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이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십일월 이십일 날 저희가 이제 댄스데이를 열어요. 국제 댄스데이를. 그래서 댄스데이 준비를 지금 하고 있고요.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여기 물듦길이 보시면 상당히 예쁘죠. 그렇게 크지는 않지만 아기자기하게 예뻐요. 그래서 주말에 여기 근처에 계신 주민분들이 편하게 찾을 수 있는 휴식 공간으로 여기를 만들고 싶거든요. 여기 카페를 이용해서 좀 어른들이 차도 한잔 마시고, 그동안에 학생들은, 이제 자녀들은 그 공방 체험도 좀 하고, 그리고 이제 소소하게 그 골목 안에다가 이제 프리마켓도 좀 하고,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뭐 크게는 축제도 한번 해봐야죠. 어, 제가 이 포천에 살면서 참 안타까웠던 게 뭐냐면 청소년들이 갈 곳이 없었어요. 제가 자랄 때는. 근데 지금도 그닥 갈 곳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더 우리 지역에 살고 있는 어른들이 우리 학생들을 위해서 좀 더 희생하고 노력해서 그들만의 문화 공간을 또 문화 프로그램을 개발하는 데 좀 더 힘써줬으면 하는 그런 부탁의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